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새벽에 오신 우리 권사님, 사모님, 그리고 이곳에 함께 계신 우리 하나님 또 감사를 드리고 우리 한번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말씀에
기도에 응답 받으십시오.
기도의 응답 받으십시오.
예, 말씀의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 가운데 꼭 기도해야 될 그 기도의 제목들을 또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응답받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 새벽 가운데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을 통하여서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너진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멜산에 모으게 되었습니다. 갈멜산에 모아서 갈멜산에서 그들에게 다가가서 무엇을 보여주냐면 다 백성들을 내게로 가까이 오게 한 다음에 가장 먼저 그가 보여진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무너진 예배, 무너진 제단, 제단을 다시 한 번 더 수축하면서 제단을 쌓는, 제단을 다시 예배의 제단을 쌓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누가? 바로 엘리야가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나라 국가, 국가도 예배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예배가 다 무너지고 예배 주보도 사라지고 예배 단도 사라지고 제단도 없고 예배를 안 드려요. 뭐, 무엇에 빠져서? 바알 신앙에 빠져서. 바알 신앙이 뭔지 아세요? 돈 신앙에, 돈 때문에 다 흩어지고 바알과 짝을 이루는 것이 아세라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음란 문화입니다. 음란 문화에 다 빠져버린 거예요. 돈에 빠지고 음란 문화에 다 빠져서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렸다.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렇게 된 역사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피해 나갈 수 있습니까? 돈 문제 때문에, 음란 문제 때문에 교회 잘 나오고 있습니까? 다 우리 백 퍼센트 피해 나갈 수 있습니까? 못 나가잖아요. 돈 때문에 못 나오고 여러 가지 이 음란한 상황 가운데, 이 음란함이라는 것은 성적인 음란함도 포함되고 여러 가지 하나님 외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우상 숭배를 섬기는 일들, 이란 영적인 음란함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를 섬기지 못하는 일들이 오늘날 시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깜짝깜짝 놀랄 만한 소식밖에 없습니다. 티비를 틀면 우리 집에는 티비가 나오지 않습니다. 결혼할 때 샀던 티비가 하나가 있는데요. 티비를 누르면 안 나와요. 한 열 번 누르면 <laughs> 켜집니다. 열 번 누르면 티비를 잘 안 보기 때문에 티비를 살 생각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꼭 필요할 때 한번 티비를 트는데 한 열 번 누르면 한번 켜지기 때문에 아내가 한번 보다가, 야, 여보, 서울에 있는 학교가 한 명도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한 명도 입학생이 없다는 소식을 우리가 그 이야기를 많이 듣고도 있지만도 또 깜짝 놀란, 서울에 있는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입학생이 없다라는 소식을 듣고 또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는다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없습니다. 주일학교가 있는 교회가 몇몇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없고 성도들이 다 없어요. 나갑니다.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없지는 않아요. 사람이 없지는 않은데 왜 교회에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가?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염병 코로나 때문에. 근데 성경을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사람들은 이 코로나를 사람들의 식으로 해석을 하지만 성경을 보니까 코로나를 하나님이 보내었다. 코로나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들어졌다. 물론 중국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국에서 그것이 발병이 났어요. 그런데 전염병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는가? 왜 전쟁을 허락하시고 왜 전염병을 허락하셨는가에 대해서 사람들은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생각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을 선지자들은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목사님들은 선지자적 기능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목숨을 걸고 그것을 이야기해서 성도들을 일깨워줘야 돼요. 뉴스가 행하지, 뉴스가 행하지 못하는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선지자적인 외침을 통해서 성도들을 일깨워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많이 싸웠습니다. 엄청난 교회들이, 성도들은 잘 몰라요. 근데 관심 가져보면 수많은 교회들이 자기 지역을 벗어나서 잘 모르니까 엄청난 서울에 있는 대부분의 대형교회들이 싸웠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부분의 대형 교회들이 싸웠고, 서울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싸웠으면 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안 싸웠겠습니까? 많이 싸웠습니다. 싸우고 분쟁하고 그토록 죽이니 살리니 싸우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보냈어요. 코로나 이후 가운데 이런 분쟁의 역사가 사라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코로나 이후 가운데 사람들 한번 경험하게 되었어요. 분쟁은 많이 자제가 되었는데 믿음 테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번 사람들은 경험하게 되었어요. 교회에 나가지 않고도 집안에서 밥을 먹게 되었고, 교회 나가지 않고서도 집안에서 교회에서 유튜브를 송출해 주는 것을 경험한 그들은, 아, 교회 꼭 나가지 않아서도 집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 이유 가운데 조금 급한 일이 있거나 나가기 싫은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어떻게 드리냐면 교회를 나가지 않습니다. 한번 나가지 않아도 어, 특별한 문제가 없네, 볼일을 봐도 되겠구나. 집에서 잠옷 바람으로 예배를 드리고, 감정의 변화가 생겨서 내가 나가, 나가고 싶지 않을 때는 언제든지 나가지 않는 그러한 변화들이 오늘 시대에 되어버렸습니다. 꽉꽉 차던 교회들은 삼분의 일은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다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회복된 교회들이 많지 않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우후죽순씩 문을 닫고 없어지는 일들이, 왜냐, 모여야지, 모여야 되고 모여야지 헌금도 나오고 헌금이 나오지 집세를 낼 텐데 모일 수가, 집세를 낼 수가 없으니까 작은 교회들은 문을 다 닫을 수밖에 없는 구조, 답답하니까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책임지지 않고 남을 생각하지 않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 기독교는 그렇지 않은데, 성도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세상을 따라가는 시대가 오늘날 시대 되어버렸습니다. 성도들 깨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성도들이 깨어나야 돼요. 원래 그 모습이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 마지막 시대 가운데 참 성도와 거짓 성도 분별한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올 때 참 깨어있는 자들을 볼 수 있겠느냐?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 때 끼어 등불을 들고 맞이할 신부를 주님께서는 찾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 가운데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엘리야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백성들을 사랑하셨구만 돈 신앙에 빠졌고 금 신앙에 빠졌고 바알 신앙에 빠졌고 아세라 신앙에 빠져버렸던 사람들이 오늘날 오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혼합주의 신앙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오늘날 오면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코로나처럼 다 그렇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예배가 없는 상태. 누가 핍박도 많았죠. 예배가 없는 상태. 누가 남았습니까? 디셉 사람 엘리야 혼자 예배 드리는 것 같아요. 처절하고 고독하고 외로운 삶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숨어있는 성도들, 숨어있는 지하에서 예배드리는 것과 같은 숨어있는 성도들 칠천이 있다. 진짜 칠천 명이 있는지, 칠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숫자, 그리고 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의 숫자, 하나님의 완벽한 그 숫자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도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들이 분명하게 분명하게 있다라고 주님께서는 위로의 말씀도 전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난입니다. 난입니다. 저는 야, 오늘날의 시대를 보면서 이쁘게 말을 할까 아니면 선지자처럼 외쳐야 될까? 이쁘게 말을 하니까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성도들이 주일날 다 빠지고 나갑니다. 다 주일날 일이 있다고 합니다. 가족 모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 내 기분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오십 명 모이는 사람, 삼십 명 모이는 사람 점점점 줄어들고 모이지 않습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내 원래 신앙 내버려 두라고 합니다. 개인주의 신앙입니다. 점점점 이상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야 돼요. 그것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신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깨어나야 돼요. 엘리야가 예배가 완전히 무너진 시대 가운데 바알 신앙, 혼합주의 신앙으로 완전히 여호와 믿기도 믿는 것 같고 바알도 믿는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가 있는 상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고 계시죠. 그들과 갈멜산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그들을 부르시고 초청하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갈멜산에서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는 그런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엘리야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합 왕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대결을 벌이게 되는데, 송아지를 잡는 것이 아닙니다. 금송아지, 금송아지가 아니고 소를 잡았습니다. 소 한 마리를 각각 각 진영에서 잡아서 바알, 바알 신앙, 대부분의 사람이 바알 신앙이잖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알 신앙이잖아요. 큰 교회 다 시스템이 있고 모든 것이 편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 그 틀린 말입니까, 사실은? 틀린 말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피눈물 나는 예배들을 드리는 것보다 쉽게 쉽게 드리는 예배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예배자들 가운데 대결을 벌였습니다. 근데 그들은 자기의 뛰어놀면서 바알이 불을 내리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큰 교회가 바알 예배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혼합주의자들이 바알 예배, 예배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오해를 하지 마십시오. 근데 바알의 선지자들이 계속 예배를 드렸지만도 하늘에서는 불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바알은, 우상은 그 예배를 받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만든 신이었기 때문에. 한참을 예배드렸습니다. 정오 때가 넘었습니다. 저녁이 다 되어갑니다. 엘리야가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신이 죽었는가 보다 자는가 보다 더 큰 소리로 외쳐보아라. 칼에 몸에 흠집을 내면서, 흠집을 자해하면서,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사람은 자해하잖아요. 자해해요. 자해하면서 뛰어내렸지만, 하지만 바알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다 치워라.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진짜 단일신 하나님을 믿는 누구예요? 엘리야가 예배를 드릴 차례입니다. 무너진 예배 제단을 다시 한 번 더 수축했습니다. 강대상도 수축을 했고 주보도 만들고 틀을 만들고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돼요. 감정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도대체 뭐 하는 것입니까? 입만 살아있습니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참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무너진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았습니다. 한 제단 한 제단을 쌓고 쌓고 그 위에 송아지를 잡고 혼자 예배드렸어요. 다른 사람들 다 구경꾼들이에요. 안 도와줘요. 엘리야, 니 혼자 해봐라. 불을 내리면 내가 한번 해볼게. 고독합니다. 진정한 예배자는 고독해요.
오늘 이 예배도 권사님 혼자 나오시잖아요. 사모님 나오고 권사님 혼자 나오시잖아요. 고독합니다. 고독합니다. 고독해요. 근데 이 예배가 귀합니다. 고독하지만 귀합니다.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으면 예배가 더 잘 될 것 같습니까? 아브라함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야곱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이삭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다니엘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다윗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솔로몬 혼자서 예배 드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홀로 예배를 드리며 엘리야가 혼자서 수많은 구경꾼들 앞에서 방해를 받으면서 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각을 뜨고 송아지, 소를 잡아서 거기 올려놓았을 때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물을 붓습니다. 왜냐하면 인위적으로 불을 켜는 인위적인 부흥 예배, 인위적인 인간이 만드는 부흥의 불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시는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물을 큰 통 네 통에다가 물을 한 번 붓고 큰 통 네 통에 한 번 더 붓고 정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 가뭄의 시대 가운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시대 가운데 그 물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리고 그 갈멜산 중턱 가운데 힘들게 그 물을 떠와서 그 물이 없는 시대 가운데 전심을 다해서 물을 구해서 그 물통 네 통을 세 번이나 부었습니다. 물이 줄줄줄 흐릅니다. 성냥불로 켜어도 불이 붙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위에서 불을 세게 태워야지만이 불이 붙는, 가짜로 불이 태워질 수 없는 불입니다. 저녁 소제를 드릴 그 시점 가운데 저녁 소제는 저녁 예배를 드릴 시점입니다. 오늘날에 저녁 예배 드리는 때도 잘 없습니다. 그때 선지자 엘리야가 나가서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 참신이심을 나타내어 주시고 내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신 참 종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은 수많은 신들 가운데 진정한 신이시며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부르신 참 종임을 이 시간 불을 내려주심으로 알게 하여 주시고 증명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외쳤더니 하늘에서 불이 퍽 내려가지고 물을 부었던 그 물을 완전히 핥아버리고 장작불을 태웠으며 그 소를 태워버리는 역사. 사람들이 여호와는 참 신이시로다 소리를 아 지르면서 여호와는 참 신이시로다, 여호와는 참 신이시로다, 여호와는 참 신이시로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때 홀로 드리는 엘리야의 예배를 보면서 참신이심을 깨닫고 다시 한번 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때 엘리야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놀라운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의 근원이었던 누굽니까? 바알신을 섬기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을 하였는데, 그때 바알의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 백성들을 유린하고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는 그 선지자들이 있으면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 아니겠어요? 저들을 잡아라! 잡고 갈멜산 밑에 있는 기손 시내가에서 잡고 다 결단했습니다. 죄의 근원을 다 도륙하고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내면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주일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게 하고 주일을 늦게 만들게 하는, 주일 예배 때마다 늦게 만들게 하는 바알의 선지자와 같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정리해야 됩니다. 정리하지 못하면 매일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바알의 선지자를 잡게 만들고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들을 기손 시내가에 내서 완전히 정리하게 하시는 것을 허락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의 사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정리하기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결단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 숭배의 근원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성도들의 가정과 내면 가운데 너무 많습니다. 음란이든지 도박이든지 인터넷이든지 게임이든지 중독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한 집 건너 다른 집 남자를 사귀든지 다른 집 여자를 사귀든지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교회에도 남자 사귀러 가고 여자 사귀러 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큰 교회 가는 이유, 좋은 여자 많고 좋은 남자 많기 때문에 사귀러 가는 이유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교회 가서 참된 메시지를 통해서 그들을 교훈시키고 교화시키고 하나님의 예배자로 삼아야 되는데 그런 메시지를 우리는 어디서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주일날 이렇게 다 하지는 못했지만 이 새벽 말씀 가운데 본문의 내용을 충분히 잘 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홀로 된 엘리야를 통해서 무너진 예배를 다시 쌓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해보았습니다. 사람들의 비율을 맞춰서 잘 해드리는 것 쪽으로만 가니까 계속 무너져요.
목회자는 선지자적인 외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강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을 때 성, 성도들은 하나님께 나올 수가 있습니다. 회개의 심령으로 나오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으로 나와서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로 다시 살아가게 될 때 가정이 회복되고 심령이 회복되고 나라가 회복되고 자녀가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일부터 다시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화요 새벽 말씀을 통해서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라 라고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감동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유가 뭐 이리 많습니까? 내 감정, 내 상황 다 덜어주었는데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돈 문제 때문에, 사람 문제 때문에, 관계 문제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해결되면 온다라고 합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되지 않습니다. 지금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깨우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어렵고 힘들 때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신이 번쩍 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한 예배자로서, 한 사람 예배자로서 예배하여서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가정을 일깨우게 해주시고 이 도시를 일깨우게 해주시고 민족을 일깨울 수 있는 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